大家好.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니 라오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북경의 인민대 부속중학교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중국 유학을, 조기유학을 생각하는 학생들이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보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중국 유학을 간 학생들이 현지 가서 아, 조금 학교를 옮겨볼까 하고 학교를 검색을 해보다 보면 항상 나오는 학교가 인민대 부중이에요. 그래서 인민대 부중은 어떤 학교고 어떤 절차를 통해서 입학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인민대 부중은 중국 명문학교 리스트를 쫙 검색을 해보면 명문 고등학교 레벨 1, 2위 안에 들어요. 뭐 1위 학교가 있기는 한데 이 학교는 허베이에 있는 헝쉐이 쭝쉐라고 있고요. 그 학교는 일단은 외국인이 입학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두 번째 학교가 인민대 부중인데요. 어쨌든 인민대 부중은 중국 최고의 명문 학교고, 그 다음에 중국인 기준으로 북경대 청와대를 매년 120명에서 한 180명 정도 보내는 학교니까 단일 유니트로는 뭐 정말 최고의 명문 학교라고 봐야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국 유학생들, 한국 유학생들에 대해서도 관심이 되게 많고 좀 성과를 더 내려고 학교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국 유학생들, 아니, 그러니까 유학생들 기준으로 북경대 청와대 단일 유니트로는 가장 많은 합격자를 내고 있는 학교가 또 역시 1등 학교가 인민대 부중이라는 거죠. 그리고 인민대 부중이 그렇게 성적을 조금 좋게 낼 수 있는 이유가 뭐 꼭 그 이유만은 <laughs> 아니지만 북경대 같은 경우에는 5명의 교장 추천 입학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청와대도 입학 추천제가 있었는데 3년 전에 폐지는 되기는 했고요. 그래도 청와대 입학장에 들어가면 인민대 부중 애들 좀 인정해주는 그런 분위기는 당연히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들어가는 학생들이 우수하고 또 그런 우수한 학생들이 중국 학생들하고도 또 같이 어울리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시너지 효과가 결국에는 중국 학생들, 외국 유학생들, 북경대 청와대에 들어가는 단일 유니트로는 최고의 학교가 인민대 부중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유학생들도 좀 공부 좀 하는 학생들은 인민대 부중을 가게 되는 거죠. 물론 뭐 중간에 그 인민대 부중에서 끝까지 못 다니고 나오는 친구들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에 이제 회이카오라고 졸업고사가 있는데 어문, 영어, 수학, 해산 뭐 9개 과목에서 12개 과목을 다 중국어로 통과를 해야지 졸업을 하다 보니까 중간에 다른 학교나 학원이나 이런 데로 전학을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공부를 좀 하는 학생이고 내가 한번 그거 다 한번 해보겠다, 뭐 한국에서도 다 하는데 왜 그거 못해? 라고 하는 학생들은 준비하셔서 인민대 부중 가면은 저는 정말 금상첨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유학에서. 그렇게 하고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은 또 특징이 시험이 정형화된 시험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유학을 가게 되면 보통 뭐 그냥 학교에서 일정 조건만 맞으면은 받아주는 게 이 유학이잖아요. 근데 인민대부중하고 북경의 80중은 시험이 있어서 어문, 영어, 수학 요거를 시험을 보고요. 이 시험의 내용은 고등학교 다니면서 배우는, 아니 중학교 다니면서 배우는 내용의 전 부분, 어문, 수학, 영어 시험을 하루 동안 시험을 보는데요. 하루 3시간 해서 1시간씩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에서 통과를 이제 해야지 들어가고 이 통과되는 확률이 거의 40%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민대 부중은 엄격한 시험을 통과를 해야지 합격을 한다 이렇게 보고요. 또 이 시험이 끝나고 나면 면접 시험이 있는데요. 면접 시험에는 부모님이나 후견인이 같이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면접을 진행하는 조금 다른 학교랑은 다른 독특한 그런 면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학생이 중국 애들하고 공부 같이 하고 하면서 있었던 좋은 일, 나쁜 일들 이렇게 의사소통을 그 후견인하고 학부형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학교의 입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험이 있고 면접이 그렇게 좀 준비를 해야지 되는 그런 시험이라는 거. 네, 그리고 인민대부중 다니는 학생들이 중국 학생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한국 학생들 자부심이 정말 대단해요. 네, 뭐 고등학교 벌써 다니는 것만 해도 아, 쟤 인민대부중 다닌대. 그리고 항상 빨간 추리닝이 있어요. 흰 바탕에 빨간 추리닝, 빨간 바탕에 흰 줄무늬인가? 그거 입고 오도구나 왕징거리 다니면은 아, 쟤 인민대부중 다니고 또 본인도 그 정도로 좀 자부심을 가지고. 근데 그 자부심이 우리 학교가 명문 학교다 이런 것만은 아닌 것 같고요. 다니는 학생들 얘기 들어보면은 선생님 수준들도 상당히 있고, 그 다음에 같이 공부하는 중국 반 친구들도 정말 수준 친구들이 많아서 그 다니는 학생들이 그런 거에 되게 만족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연유에 의해서 우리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학교가 인민대 부중이 아닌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인민대 부중은 어떤 절차를 통하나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서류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작년에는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인민대 부중이 언어반을 뽑지는 않았어요.
언어반도 사실은 HSK 5급, 6급까지 준비를 해야지 가서 버텨내는 학교가 인민대 부중이거든요. 그래서 언어반도 이제 올해는 돌아오는 해에는 이제 뽑겠죠, 그죠? 네, 코로나가 좀 진정이 되고 한다면 그렇게 해서 언어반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학제반, 그러니까 고1로 들어가는 학생들이 준비하는 과정은 일단 서류를 준비를 해야 돼요. 일단은 우리 중학교 성적표, 그 다음에 추천서, 그 다음에 HSK 성적, 그 다음에 뭐 토플 같은 거 있으면 좋고 상장 같은 거 있으면 좋고, 그런 서류를 3월에서 4월까지는 준비가 돼서 학교에 제출이 된다고 하면 학교에서는 서류 검사를 해요. 네, 중국 학교에서 다녔어도 한국 학교에 다녔어도 상위 몇 프로 안에 드는지, 한국에서 다녔으면은 국영수는 최소한 A, B, C, D 중에서 A는 있어야지 학교에서 너 시험 보러 와! 라고 불러줘요. 그래서 한 5월 정도, 지난 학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좀 늦게 7월 정도에 시험을 봤거든요. 인터넷으로. 근데 정상적이라고 하면 5월 중순 넘어서 5월 말 정도에 이제 필기시험을 보고요. 필기시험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문, 영어, 수학 세 과목을 1시간, 1시간, 1시간 해가지고 모두 3시간 동안 시험을 보는데 그 내용은 중학교 전 과정의 내용을 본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정 부분 커트라인에 나온 학생이 면접을 가서 면접장에는 이제 선생님들하고 다중면접, 학생들 쭉 앉아있고 후견인 가서 보는 그런 이제 면접을 실시를 하죠. 네, 그렇게 학생이 선발이 되면은 9월에 이제 입학을 하는 게 이제 인민대 부중의 입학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중국 유학에서 가장 선호하는 학교 중에 한 군데인 인민대 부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好，今天到这里了。好，再见。